네. 자, 지금 보면은 A반부터 해서 G반까지 이렇게 쭉 있어요. 7개 반이 지금 쭉 있는 거고, 그 다음에 A, 이 뭐 전체 경우의 수에서 A와 B가 경기를 치를 확률이야. 그럼 토너먼트 특성상 보면은 떨어지면 거기서 이게 떨어지는 거니까 더 이상 경기를 치르지 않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B가 떨어진다는 얘기는 거기서 이제 경기를 치를 일이 이제 전혀 없다는 얘기야. 왜냐면 A가 지금 부전승이기 때문에. 그러면 무조건 B가 이기고 올라와야 돼요. 그럼 어디까지 이기고 올라가야 되냐 그러면 A가 이미 부전승으로 지금 여기 지금 출발해 있는 거잖아. 그럼 만약에 봐봐. 여기 두 팀 중에 하나 지금 그 뭐냐 대진표에 지금 속할 상태하고, 그다음에 반대편 결승전에서만 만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띠는 여기 오른쪽 4개의 팀 중에 하나 이렇게 대진되어 있는 경우가 이렇게 크게 보면 나눌 수 있겠죠. 그죠? 그럼 B가 여기나 여기 중에 있을 수가 있잖아. 그지? 여기나 여기 중에. 근데 봐봐. B가 여기 있으나 혹은 B가 또 여기 있으나 어차피 어떻게 돼? 확률상 2분의 1이 되는 거니까 이기고 올라와야겠지. 그지? 이기고 올라와야 돼. 그럼 봐봐요. 이기고 올라올 확률은 지금 2분의 1이 되는 건데 전체 어떻게 되는 거야? 6개의 자리가 지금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그 중에 어떻게 되는가? 6개 중에 여기 있는 두 자리를 골라야 되는 거야. 6개 중에 여기 있는 두 자리. 두 자리. 그럼 경우의 수가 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지금 전체 경우의 수가 된 건데 그 중에 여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어때? 경기는 무조건 2분의 1 돼서 준결승에서 만나버리죠. 그래서 6분의 2를 곱하시면 된다. 6분의 1을 곱하시면 된다. 자, 이때 준결승에서 만날 확률은 어떻게 돼? 6분의 1 된다고 이렇게 계산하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쪽에 대진돼 있지 않고 여기 총 6개 중에서 이 4가지 중에 하나의 위치에 있잖아. 그지? 그럼 4가지 중에 하나의 위치에 있다고? 그럼 봐봐요. 그럼 일단은 6개 중에 4가지 중에 하나 위치에 있을 확률이 뭐가 되는가? 6분의 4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얘랑 만나려고 치면 만약에 지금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 있어. 그래도 어떻게 돼? 2분의 1, 다시 또 이겨서 2분의 1이야. 그럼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지. 4분의 1 확률로 어때? 이기고 올라와야 돼. 그래서 결승전에서 누구랑 만나야 되는 거야? A랑 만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A랑 만나야 된다. 그럼 여기서도 어떻게 돼? 여기서도 여전히 어떻게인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 되겠지. 4분의 1. 그럼 경기의 확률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반반이니까. 요렇게 둘 중에 하나 이렇게 있어도 어떻게 되는가? 2분의 1, 2분의 1 곱해서 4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 둘 중에 여기 하나 있어도 2분의 1, 2분의 1 곱해서 4분의 1 이렇게 된다고. 4분의 1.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가 어떻게 돼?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4분의 1이니까 4분의 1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는 거고, 여기서는 주의할 점이 뭐가 되냐면 이게 준결승에서 A가 져버리잖아. 그럼 얘가 기껏 올라왔는데 경기 치를 수가 없지, 그지? 그러면 요 경우에는 모두 포함시켜야 되냐면 A가 2분의 1 확률로 다시 어떻게 돼? 경기에서 이루는 것까지, 이기는 것까지 고려가 돼야 드디어 만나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좀 험난해. 험난한데 뒤에 곱하는 2분의 1은 B하고는 상관없이 준결승에서 다른 팀하고 A가 이겼을 때 가능한 이야기 되니까 2분의 1도 곱해주셔야 돼요. 요거는 A가 미치는 영향인데 요거 잘 빼먹으니까 요거 꼭 곱해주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쭉 가보면 여기는 어떻게 돼? 12분의 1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 경우의 수, 그러니까 이 확률하고 이 확률은 다른 확률이잖아. 크게 보면은 왼쪽하고 오른쪽으로 나눠지면서 생기는 확률이 되는 거니까 6분의 1 더하기 12분의 1 이렇게 처리해서 12분의 3 이렇게 될 테니까 최종적인 확률은 4분의 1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